아, 네, 안녕하세요. 집수리 달인입니다. 어, 현장을 갔다 와서 이제 그 제가 뭐 싹쓸어 카페에는 이미 제가 글을 올려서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십삼 마력의 리모컨을 세팅했습니다. 밸브 리모컨을 세팅했는데 먼저 바이패스 밸브 라인을 지금 현재 죽였어요. 어, 담, 어, 일단은 라인만, 라인만 제어할 수 있게 바이패스는 일단 죽여놨습니다. 현재 지금 물탱크를 사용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현재 바이패스 라인은 죽이고, 어, 직수, 즉 메인 라인만 제어할 수 있게, 어, 지금 리모컨을 세팅한 상태고요. 어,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메인 라인만 일단 한번 사용해 보고, 물론 이제 벨, 바이패스 라인을 쓰지 않으면 밸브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음, 좀 위험할 수는 있겠어요. 근데 일단은 일단 지금 테스트 과정을 한번 해보고 지금 메인 라인만 일단 밸브를 지금 on off, 어, on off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압력은 백구십 바입니다. 자, 물론 가까운 거리에서야 어떤 리모컨이든지 다 제어가 가능하지만, 어, 지금부터는 이제 멀리서, 아, 지금 건물이 없다 보니까 이건 지하까지 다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하까지 다 되는 건데 지금 여기 저희가 시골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건물은 없어요. 어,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래도 한번 이 리모컨이라는 게 뭔지 이, 이거를 이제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하, 이거 예, 지하까지도 다 되고, 예, 어, 직선거리는 뭐 몇십 킬로까지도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일단은 뭐 보여드리는 영상이라서 어, 예, 뭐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보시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예, 저기 있죠. 어, 제어를 해보겠습니다. 소리 나죠? 띡 돌아갑니다. 지금. 예, 돌아가죠? 돌아가고 있습니다. 쏘고 있습니다. 열심히 쏘고 있죠. 예, 그 다음에 오프를 시켜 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리모컨으로 어, 밸브를 on off, 어, on off 작동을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걸 왜 하냐? 우리가 이제 지하나 물론 수동으로 해도 돼요. 어, 수동으로 해, 수동으로 해도 되는데 이제 수동으로 하게 되면 저 릴을 다 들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사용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일종의 뭐, 어, 좀 보여주는 것도 있겠지만 그런 것보다도 이제 사용의 편리성이고, 그리고 제가 이걸 왜 했냐, 저는 이제 삼십오 마력 업글을 위해서 모든 걸 하나하나씩 추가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걸로 충분히 다 뚫어요. 웬만한 데 다 뚫습니다. 물론 즉 뭐냐면 이제 요 시스템 없애는 겁니다. 요 릴 자체를 이제 안 들고 다니고, 시동을 끄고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의 이제 리모컨 시스템이 뭐냐면, 어, 요 요거를 이제 없애는 거예요. 예, 요거를 이제 없애고, 이제 요것도 이 팔분의 삼에다가 오십 미터를 이제 요거를 사분의 일을 연장을 해가지고, 예, 여기다 다 감아가지고, 어, 이제는 호스만 끌고 들어갈 거예요, 현장에. 그리고 뭐 스크린조나 뭐 이런 데는 그냥 바로 앞에서 이제, 어, 호스를 그냥 풀어가지고, 어, 리모컨으로 이제 제어하면 되고, 즉 이 수동 밸브, 어, 요거를 이제 자동으로 만든 겁니다. 예, 지금 시스템이 그거예요. 예, 어, 요 밸브를 잠그고 열고 하는 거를 어, 이제 자동으로 한 겁니다. 예, 이제 앞으로 제가 이제 작업하는 곳에서는 어, 이 리모컨 사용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잠깐 요 맛배기로 보여드렸고, 아직 배관 라인이 좀 수정해야 돼서 일단은 작업을 할 수 있을 정도만 지금 세팅을 하려고요, 오늘. 예, 지금 현장에 갔다 와가지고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어, 그래서 일단 당장 내일이라도 고압세척기 들어오면 현장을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현장에서 쓸 수 있게끔만 지금, 어, 시스템 맞추려고 합니다. 네.